하나, 둘, 셋.
여러분, 제가 한 삼 년 전쯤에 슛포러브라는 채널에서 축구 유망주들을 육성하는 프로젝트 월클FC 이 기의 골키퍼 코치로 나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골키퍼 두 명 중에 한 명인 친구가 지금 제 옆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안녕하세요, 김준형입니다.
끝이야?
네,
아니 뭐 저 소속팀 내가
저는 독일 에프씨 쾨닉슈타인이라는 팀에서 뛰고 있는 김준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부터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라는 팀에서 뛰게 되었습니다.
어... 프랑크푸르트, 야 지금 몇 위 정도에?
지금 사 위, 삼 위인가 사 위인가 지금.
오, 굉장히 옛날에 그 레전드 차범근 선수도 뛰었던 팀 맞지?
그쵸.
엄청난 일입니다, 여러분. 한국 국적의 골키퍼가 독일 일 부 리그 유소년 팀으로 입단을 하게 됐는데, 저도 중삼 때 영국으로 건너가서 유소년 팀에 뛰긴 했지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좀 궁금한 게, 대동초에서 엘리트 선수로 육 학년까지 뛰다가 일반적인 한국 엘리트 코스를 밟아서 중학교로 진학하는 게 아닌 갑자기 독일을 택해서 떠났어. 왜 갑자기 독일을 택했는지.
시즌 끝나고 친구랑 아빠랑 같이 해서 독일로 이 주 정도 놀러 가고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어느 사 부 리그 팀에서 훈련을 했는데 그 팀에서 평가가 좋았고 저랑 아버지도 독일 축구 스타일이 더 맞다고 생각을 했고 독일 한번 도전해보는 게 좋겠다고 판단해서 독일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논 이유 선수가 유소년 팀으로 만약에 유럽에서 뛰려 그러면 부모님이 무조건 같이 거주를 해야 돼.
네.
그러면 지금 아버님이랑 같이 계시는 거예요?
가족 다 같이.
아, 독일에서. 그게 이제 엄청 다른 점인데, 제가 이천오 년에, 이천오 년, 너 몇 년생이냐?
저 이천십 년생.
아이고, 네, 저는 이천오 년에 이제 영국을 갔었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이런 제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 가서 생활하면서 클럽하우스의 주인을 가디언으로 해가지고 유스팀에서 뛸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뭐
부모님이 일을 해야지 무조건 해외 나가서 축구를 할 수가 있어요.
어, 야, 그래서 이게 진짜 한국 선수들이 해외로 나가서 유소년 팀으로 뛰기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그 조건들이 다 맞아지고 실력까지 받쳐줘야 가능한 분데스리가 일 부 맞잖아요. 아, 골키퍼 또 골키퍼. 한국에서 뛰다가 직접 뛰어봤을 때 그 수준이 좀 어땠는지.
처음 느꼈던 거는 부족한 선수들하고 잘하는 선수들하고 차이가 엄청 컸었어요.
음,
근데 이게 나이가 먹을수록 예를 들어 십삼 세 팀에 있던 선수들이 십오 세 팀 가면은 거의 못 뛰거나 많이 잘리는데 한국에서는 이게 중학교 삼 학년으로 묶여있다 보니까 그렇게 선수 데려오고 내보내고 그런 게 좀 차이점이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음, 어, 그지, 그지. 음, 어.
저도 처음 딱 테스트 훈련을 마치고 들었던 생각이 아, 얘네 너무 못하는데? 이랬어요. 그 이유를 지금 생각해보면 라떼는 하루에 두 탕, 막 세 탕 이렇게 운동을 하는데 영국은 일주일에 두 번을 합니다. 운동. 애들이 실력적으로 굉장히 낮아. 그래가지고 뭐 별거 없는데 했는데 이제 나이가 들수록 걸러지고 걸러지고 하면서 진짜 잘하는 애들만 남다 보니까 결국은 애들이 잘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지금 언더 십오 세 당시 저는 입단을 했을 때 일주일에 훈련이 두 번이었습니다.
십오 세.
근데 독일은 좀 궁금해요.
독일은 나이마다 알파벳을 붙여가지고 십이 세, 십삼 세를 그게 나이대가 D고 십사, 십오가 C인데 C 훈련을 일주일에 네 번 하고 경기를 주말에 한두 번 해요.
음. 음. 어, 많이 하네. 시간은?
두 시간.
근데 그 중에서 약간 골키퍼 훈련이 얼마 정도 돼?
지금 뛰고 있는 팀은 일주일에 두 번 하면서 한 시간씩 하는데 프랑크푸르트에 합류를 하게 되면은 골키퍼 전용 피지컬 트레이닝이 다 붙고 그리고 일주일에 네 번 전부 다 골키퍼 훈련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음. 오. 음. 그러면 연령별로 이제 골키퍼는 몇 명씩? 한두 명?
그러니까 한 나이대에 다섯 명 골키퍼를 데리고 있어요.
오, 엄청 많네.
예를 들어서 십칠, 십육이 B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십육에 세 명, 십칠에 두 명을 넣는 게 보통 일반적이에요.
자, 시합은 십일 대 십일?
십삼 세 때는 큰 필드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팀에서도 두 팀으로 나눠가지고 경기를 해요.
음. 음.
더 많은 애들이 경기할 수 있게끔. 십사 세도 전반기는 구 대 구 경기를 하는데 후반기 되면은 십일 대 십일 준비해서 십오 세는 십일 대 십일로 다 경기합니다.
음. 그지, 무조건 십일 대 십일 해야 돼. 그것도 궁금해, 이제. 잔디. 나는 유럽은 인조잔디에서 했던 기억은 거의 없거든. 근데 요즘은 또 이 인조잔디가 관리하기 편하기 때문에 인조잔디도 많이 하는 추세인데 어떤지 독일은?
독일 인조잔디가 좋긴 한데 제가 초등학교 때 뛰던 대동초등학교 잔디가 워낙 좋으니까
음. 그래, 거기는 진짜 좋은데 우리 거기서도 했잖아. 우리 막 이상한데 거기는 그냥 시멘트잖아. 그런 데서 훈련하는 애들이 대부분이다. 그래서 나는 잔디 때문에 한국 애들이 몸을 더 확실하게 못 날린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
독일에서는 다이빙 훈련을 많이 하고 싶다, 많이 할 계획이다 하면은 그때 골키퍼들 천연잔디로 불러가지고 천연잔디에서 훈련하는 방향으로 해요.
어,
한국에서 잔디 때문에 못하는 테크닉을 독일에서는 할 수 있고 그런 게 좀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골키퍼들을 위해서 천연잔디도 갈 수 있고 상황에 따라서 인조잔디에서도 할 수 있고 이런 게 진짜 환경이 너무 부럽고, 아까 방금도 준영이가 말했는데 한국에서 할 수 없는 훈련이라는 게 그 일 대일 말하는 거지, 다리 찢는 거.
예.
나도 그거 한국에서 한 적이 없어요. 왜냐면 잔디가 너무 안 좋고 나는 심지어 맨땅에서 했으니까. 근데 독일에서는 골키퍼 훈련하면 어떤 훈련을 좀 많이 하는지.
공에 대한 무서움을 없애는 훈련을 어릴 때부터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독일 골키퍼들이 한국 골키퍼들에 비해서 좀 유연한 것 같기도 하고
어... 공을 안 무서워하는 훈련은 그럼 어떻게 해?
공을 어떻게 하면은 안 아픈데 맞고 그럴 수 있는지를 좀 잘 알려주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 대일을 하는데 그냥 서 있으면은 세게 차면 그냥 맞아서 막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독일 골키퍼들은 나와서 막는 거를 되게 잘해요.
음. 음.
그래서 독일 처음 갔을 때 그게 좀 적응하기 어려웠었어요.
음.
그리고 독일은 한국보다 바닥에다가 놓고 얼굴에 차주는 걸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놓고 차면은 평소에 우리가 이제 시합할 때 나오는 그 슈팅의 궤적이랑도 비슷하고 또 내가 정확하게 얼굴로 찾을 수가 없어. 조금씩 벗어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그것마저도 골키퍼들이 따라가면서 잡을 수 있게 반응이 된다. 이거 들고 차는 거를 기가 막히게 잡는 애들도 놓고 차면 잘 못 잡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아예 다른 기술 같은 느낌이 들어버리니까 저는 훈련할 때 무조건 놓고 차는 거 연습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어, 내가 오늘 놓고 차면 하나도 안 놓치겠네.
어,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laughs>
팀 훈련에서는 한국처럼 전술 훈련이나 그런 것보다는 게임 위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그 슈팅 게임도 되게 다양하고
맞아, 맞아. 외국 같은 경우는 경기 안에서 선수들이 많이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제가 영국에 있을 때도 정말 경기를 엄청 많이 뛰었다. 그래서 많이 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좀 궁금한 게 하부리그에서 어떻게 분데스리가의 유스팀으로 점프가 이게 어떻게 입단을 하게 됐는지가 좀 궁금한데.
그 팀이 유스리그는 제일 높은 리그를 뛰고 있는 팀이고 독일은 한 팀의 스카우터가 엄청 많아가지고 거의 모든 경기를 다 보러 와요.
어,
근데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저도 경기 때 좋은 퍼포먼스 많이 보여줘가지고 스카우트 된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뭐 다른 거 없이 그냥 경기 중에 눈에 띄는 선수가 있으면은 또 상위 팀에서 데려가기도 하고, 좀 잘하는 팀에서 실력이 안 돼서 나온 선수들은 또 이 부 리그로 가고 이 부에서 또 막 이렇게 계속 계속 이제 순환이 되다 보니까 잘하는 선수들이 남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유럽은 특히 더 인프라가 엄청 크다 보니까. 이제 뭐 거의 막바지에 왔는데 너의 목표가 조금 궁금해.
어, 저는 지금 입단한 게 시작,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국가대표 한번 달아보고 싶고 오 대 리그에서 뛰는 최초의 한국인 골키퍼가 되도록.
어, 그지. 그지, 그지. 나도 항상 버릇처럼 옛날에 프리미어리그에서 뛰는 한국의 최초 골키퍼가 되고 싶습니다. 네 나이 때 내가 그랬거든. 나는 이제 그 꿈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목표가 바뀌었어. 유럽 오 대 리그에서 뛰는 한국인 골키퍼를 내가 배출해내자. 준영이가 지금처럼 열심히 하고 잘 성장해서 대한민국 최초의 오 대 리그에서 뛰는 골키퍼가 되는 그날을 조금 기대해 봅니다. 근데 진짜 너가 말했다시피 이제 시작이다. 이제 입단은 정말 축하하지만 이제 더 어려운 일들이 애들이 훨씬 잘해질 거 아니야, 그지?
그쵸.
항상 성실하게. 한국인들의 그 성실함 때문에 또 외국 코치들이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평소에 잘 들을 수 없었던 이런 독일의 스토리를 듣는 것도 좋지만 또 우리 축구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인터뷰 끝나고 가볍게 또 운동 해볼 건데, 오늘 내가 준형이를 운동시킨다기보다는 같이 독일 스타일로 너가 배운 거 한번 Guten Tag 강호로 오늘 훈련을 해볼 예정이고요.
그쵸.
자, 또 입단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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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케이 열혈 시그니처고, 여기 보시면 손이 근데 겁나게 커요. 십일 호?
예.
와, 저는 구 호인데 이렇게 예쁘게 태극기 해가지고 준형 킴 더원 넥스트 프로 강호 에디션 독일 진출합니다. 경기 때 껴야 된다.
예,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 훈련 때 끼면서 느낌 한번 말해주고 비닐을 떼야 돼.
네.
야, 줘봐, 하나씩 떼자 지금. <laughs> 그때 월클 할 때 애들이 오 학년 완전히 쪼꼬미들 애기였었는데 키가 나보다 커. 와. 근데 월클 때는 왜 이렇게 까불었던 거야?
저요?
어.
월클 때 철이 안 들었어서.
지금 철 들었어?
아, 지금도 그렇게 들진 않아요. <laughs>
야, 한번, 한번 보여줘요. 미쳐버리는 거야 소리가. 어?
이게 살짝 두툼한데 타이트한 느낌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laughs> 이 회랑 골키퍼 장갑은 두툼해야 된다. 아, 독일 애들이 What is this? 하면 Korean best YouTuber 지케이 열혈강호 장갑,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홍보해야 된다.
예.
자, 김 코치 오늘 훈련 프로그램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Catching이랑 일 대일 방어하고 다이빙 몇 개만 뜬 다음에 마지막에 재밌는 거 하고 마무리해야죠.
일 대일 방어. 오케이.
독일 애들은 catching 잡을 때 제자리에 서 있다 잡는 거를 많이 안 하고 다이내믹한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 다 박히는 거야. 에이.
보통 움직일 때 찾아요, 그냥.
아, 움직이 그냥 쓸 때까지 안 기다리고 나 차볼게.
네.
해. 해.
아, 잘 못 찾으실 거, 잘 못 찾을 것 같은데.
어. 아니, 아무데나 차, 내가 잡을게.
네.
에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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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더 세게요?
아우. 야, 골키퍼 짬이야. 이십 년이야. 어휴, 야. 잘 차야지. 어. 하나만 더 와. 힘들어. 에이. 땅볼도 한번 해봐.
땅볼 그냥 제자리 잡을게요.
어. 아. 어이. 아. 아, 어이. 아. 어이, 어이. 아. 어이, 오이. 아까 말한 거 놓고 차볼게. 아, 요 정도 그냥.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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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그냥 네 얼굴 앞에 딱 차줄게. 걱정하지 말어. 해. 그냥 딱. 하나.
아, 너무 낮아. 어이! 어이! 야, 잡아. 한국의 이 Danish catching을 알린 GK 열혈강호 아니겠습니까? 아, Danish 슈마이켈.
원래 기본 자세는 이렇게 들어가는데 어떤 코치들은 여기서 엉덩이가 이렇게 빠져도 상관없다 그러고 어떤 코치들은 일어나는 게 빨라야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만 들어가야 된다.
어, 어.
이렇게 하면 바로 일어서지잖아요. 이렇게.
그지, 그지, 그지. 근데 엉덩이가 안 닿으면 나는 이, 여기가 버, 벌어져서 안 되던데. 그게 유연성 문제잖아.
유연성 문제죠. 근데 독일 키퍼들이 이걸 되게 잘해요.
아, 그니까. 얼굴 할게, 먼저.
예.
에이! 잡았다가.
기다리겠다.
여기 나오면서 해. 어이! 하나, 하나, 해. 이번에 반대로.
아무데나.
해! 하나, 오케이. 아, 이거 랜덤이야?
예.
오케이. 해. 해. 어. 하이, 준! 아, 마모준! 어이! 아, 준! 어이! 좋아요. 하!
아이, 늦었다.
아! 여기가, 여기가 죽어야 되는데. 더 앉아야 되는데, 그지?
예. 다리를 좁게 해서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다리를 벌려서 좀 역동적으로 나가.
어. 어, 어이! 벌려서 해볼게. 이거 코리안 스타일이잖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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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코리안 스타일이잖아. 예. 벌리고 그냥. 아! 벌리고 그냥. 아! 아!
이게 진짜 노린 게 아니었어요.
강철 계란.
강철 계란.
강철 계란이지. Hey! Go! 승! 아이! 액션! 아이! 준! 해! 아이! 구준 위로. 네가 뛸 수 있는 높이 어디야? 나는 중삼 때 한 여기는 갔지.
한번 해볼게요.
<laughs> 헤이! 아이! 준! 아이 준! Go! 아이 준! 위로! 아이 싹! 아이!
에이.
하! 아야! 아!
아, 근데 몸이 앞으로 갔다가 뒤로 떨어지는 게 그래도,
그 노이어 보면 이렇게 뜨더라고.
예, 이게 허리, 허리 힘이 좋아요, 이게.
어. 남자 허리.
아이.
앞에. 아! 괜찮았어?
예, 괜찮았어요.
오케이. 하야! 야, 근데 확실히 움직임이 파워가 많이 붙었어.
테어슈테겐이나 노이어 뛰는 거 보면은 탄력이 있어요. 근데 살짝 다이빙은 테어슈테겐처럼 뛰려고 하는 것 같아요.
하이! One, two, one! 에이! 확실히, 아, 대각으로 많이 나온다, 니가. 몸이. Go! One, two, three! 에이! Go! One, two, three, one, push! 에이! 후! 후!
헤이.
헤이! 이야!
아, 아, 지지. 아! 아, miss shot, miss shot. 어이! 야! 아! 골대.
오케이.
와! 보인다, 보여! 와! 아, 이제 알았어. 너의 패턴을. 에헤이! 아! 들어가! 야! 아! 아, 너무 힘들어, 근데. 아, 다리 다 풀렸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
벌칙, 벌칙.
남자답게 맞을게, 여기서. 아, 여기 카메라, 우리 메인 카메라에서.